최소한 우리는 교회만 열심히 다녀도 아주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근거는 뭐냐면 이제 아우구스티누스라든지 토마스 아퀴나스 같은 위대한 중세 그 종교 사상 철학자들이 신은 최고선이며 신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선을 실현하며 참된 행복에 이른다고 말을 했고, 또 우리 참된 행복의 실현은 계시를 통해서 신의 은총을 받아야만 가능하다고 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신과 하나가 되는 것이 가장 최고의 행복이라고 이렇게 말을 했기 때문에 이분들이 뭐 말도 안 되는 말씀을 하실 분들은 절대 아닌 것 같고요. 사실 지금 아우구스티누스나 토마스 아퀴나스 같은 이런 종교 철학 사상가들은 아직도 현대 기독교에도 기독교의 신앙 체계에도 아직도 엄청난 영향을 미치고 있고, 아직도 그 분들의 그 생각을 지금 벗어나지 못하고 있거든요. 지금 현재 기독교도 실질적으로. 그래서 저희가 이걸 믿기로 마음을 먹으면 뭐 누구든지 행복해질 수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행복을 얻는 가장 쉬운 방법 중 하나가 이제 교회를 다녀서 이제 안식을 얻는 거, 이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나온 사상들을 보면은 이제 영국의 공리주의 사상이 있는데요. 이 공리주의 사상가 대표적인 사람이 이제 벤담과 이제 존 스튜어트 밀이라고 두 분이 있는데, 그 유명한 이제 벤담 같은 경우는 양적 공리주의, 즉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말씀을 하셨고, 근데 우리가 이제 여기서 조금 오해하기 쉬운 부분이 어떤 이제 공리주의에서도 결국 이제 쾌락을 추구했는데요. 이 쾌락이 어떤 개인적인 어떤 이기적인 그런 쾌락이 아니고 어떤 사회적인 공리적인 쾌락을 추구했다는 게 이제 그 에피쿠로스 학파하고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리주의에서는 이제 과정보다는 결과를 더 중시했고, 쾌락은 선, 고통은 악이라는, 그리고 또 인간 본성은 고통을 피하고 쾌락을 추구한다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특히 이제 벤담은 이제 어떤 양적 공리주의를 주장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쾌락의 질보다 양이 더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그다음에 존 스튜어트 밀 같은 경우는 이제 질적 공리주의를 이야기했죠. 이분이 하신 말 중에 이제 유명한 거나 아주 유명한 말씀은 나는 배부른 돼지보다는 배고픈 소크라테스가 되고 싶다, 이렇게 말을 했었죠. 그래서 이분은 이제 공리주의의 어떤 질적인 개념을 처음 도입을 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질적으로 낮은 쾌락은 아주 단순하고 감각적인 쾌락을 이야기를 하고, 높은 쾌락은 지성이라든지 감정과 상상력, 뭐 이런 도덕 감정 등의 고등한 능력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리주의가 추구하는 거는 어떤 개인적인 그런 쾌락이 아니고요. 어떤 사회적인 공공의 쾌락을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또 위대한 철학자 한 분, 마지막으로 이제 이분이 생각하는 행복의 개념은 우리하고 좀 지금까지 말씀드린 여러 철학자하고는 좀 달리 이분은 이제 좀 다른 생각을 하셨는데요. 그 유명한 칸트입니다. 칸트는 이제 행복주의라든지 쾌락주의, 이런 경험주의 같은 걸 비판을 했는데, 그래서 이제 특히 행복주의라든지 쾌락주의는 삶의 궁극적 목적을 행복으로 보고 도덕을 어떤 행복 실현의 수단으로 삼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 도덕을 행복 실현의 수단으로 삼는다는 게 이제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칸트는 이제 도덕 그 자체가 목적이어야만 되고 다른 어떤 것의 수단이 될 수가 없다고 이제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도덕과 행복은 서로 양립 가능하지만 행복을 도덕의 목적이라고 할 수는 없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도덕적 의무를 이행해야 할 때는 자신의 행복을 고려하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했고요.
칸트는 그래서 이제 도덕 법칙을 굉장히, 굉장히 중요시 생각했는데요. 이 도덕 법칙은 자율성을 가진 의무이면서 필연성을 가지고 있고요. 우리 이성적인 존재가 따라야 할 절대적이고 보편 타당한 그런 실천 법칙을 이야기를 합니다. 특히 이제 칸트가 이야기한 이제 정언 명령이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정언 명령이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니고 어떤 무조건적인 명령, 특히 이제 조건이 붙지 않은 그런 걸 말을 하죠. 그래서 이분이 하신 말씀 중에 유명한 게 이제 첫 번째 보편주의로서 너의 의지의 준칙이 언제나 동시에 보편적 입법의 원리가 될 수 있도록 행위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두 번째로 이제 인격주의적인 입장에서 너 자신과 다른 모든 사람의 인격을 결코 단순히 수단으로만 취급하지 말고 언제나 동시에 목적으로 대우하도록 행위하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칸트는 어떤 행복이, 도덕의 목적이 행복이라고는 할 수 없다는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이제 행복하게 살려면 결국은 이제 플라톤의 이성주의, 그 다음에 아리스토텔레스의 덕에 따른 정신활동, 그 다음에 이제 에피쿠로스 학파의 평정심이라든지 또 아까 말씀드린 그 스토아 학파의 부동심, 즉 아파테이아를 갖추는 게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중세 교부 철학 입장에서 보면은 신과 하나가 돼서 은총을 받는 거, 그것도 좋은 이제 옵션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피쿠로스 학파나 또 공리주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 어떤 사회적 쾌락을 추구하는 거, 정신적이고 지속적인 쾌락이죠. 일종의 어떤 감각적인 쾌락이 아니고, 이것도 이제 우리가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어떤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특히 이제 칸트 입장에서는 이제 우리의 행복보다는 이제 정언 명령을 실천하는 게 더 중요하다, 이런 입장을 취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결론적으로 우리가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참 그래서 이제 참 애매모호한데요. 그래서 이제 뭐 정확한 정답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분들, 우리보다 먼저 앞서 살았던 이분들의 입장들을, 말씀들을 좀 되새겨 보면서 이 중에 뭐 어떤 걸 따른다든지 아니면 뭐 자기만의 독특한 그런 행복감을 갖는다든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 인생의 선배 철학자들이 했던 말씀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